안녕하세요. 트레이너 10년 차인 사연을 읽어주는 트레이너 사읽트 김용수입니다. 새로운 코너로 찾아뵙게 되었습니다. 비만인들에게 해결책과 희망을, 아직 비만이 아닌 분들에게 최악의 상황을 막을 수 있는 방지책 역할을 하기 위해 준비한 코너입니다. 첫 회 주인공은 첫 회이므로 사연자 모집이 안 된 상황입니다. 그렇기에 제가 보아온 고도비만자들이 흔히 보이는 공통점을 각색해서 만든 가상의 캐릭터 A씨의 사연으로 시작합니다. 오늘의 사읽트 주인공인 A씨는 35세에 180cm, 35kg의 몸을 지닌 남성입니다. 자, 우리 A씨의 현재 상황을 한번 보시죠. 수도권 디자인과를 중퇴한 A씨는 현재 취업 준비 중입니다. 작은 중소기업을 다니다가 그만두기를 몇 번 반복했고, 코인으로 재테크를 해보겠다는 야심은 5천만 원의 빚으로 돌아왔으며, 그 바람에 유일한 취미인 인터넷 BJ에게 별풍선 쏘기도 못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잘못된 식습관으로 당뇨 전 단계인데 의사의 권고는 그냥 권고일 뿐 그 권고에 배치되는 일상을 꾸준하게 영위하는 중입니다. 여친은커녕 연락하는 이성도 없습니다. 여친이나 썸녀를 가지고 있는 이들에게 부러움은 상당히 큽니다. 상황에 대한 개선과 노력은 1도 하지 않고 여전히 배달 음식을 시켜 먹으며 식단 관리와 운동은 절대 안 합니다. 그러면 담배라도 끊어야 할 텐데 그마저도 끊지 못하는 상황입니다. 외동인 A씨는 전형적인 중산층입니다. 수도권 도시에서 여러 대형마트를 운영하던 부모님은 바쁜 업무로 인해 A씨에게 소홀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 미안한 마음을 메달리스트가 운영하는 탁구클럽, 해외 명문대 출신의 피아니스트에게 피아노 레슨, 국영수 고액 과외 등등 돈으로 해결하려고 했고, 오로지 돈으로만 해결하려고 한 교육은 전혀 효과를 보지 못했고, 학원 땡땡이는 기본에 학교도 잦은 지각, 잘못을 해도 외동이라서 너그럽게 넘어가는 부모님은 A씨를 더욱 의지박약으로 만들었습니다. 거기에 최고급 PC에 플레이스테이션 등 최신형 게임기 등등 모든 것을 사주는 부모님, 바쁜 어머니는 집밥을 해주지 못했고 A씨는 자연스럽게 배달음식 위주의 식습관이 생기게 되었습니다. 그 식습관은 A씨를 고도비만으로 만들었고 이미 고등학교 졸업 때 120kg의 거대한 몸을 갖게 하였습니다. 공부도 운동도 딱히 잘하는 것도 없는 A씨, 단순히 애니메이션을 좋아한다는 이유로 수도권 전문대 디자인과를 가게 되었고 집에서 취업을 한다는 핑계로 1학기만 다니고 휴학을 내었습니다. 그리고 몇 년간 운둔 생활을 하고 있습니다. 당연히 친구는 없고 이성에게 말 한마디 붙이지 못하는 성격을 갖추게 되었습니다. 인터넷 공간에서 머무는 시간은 늘어났고 성인 남성이 월급 400만 원에 국산차 소나타를 유지한다면 상위권 인생을 살고 있다고 볼 수 있는데 A씨가 머무르는 인터넷 공간에서는 아니었습니다. 눈은 상당히 높아져서 차는 최소 그랜저에 다들 월급은 기본 500만 원 이상씩, 그렇게 A씨는 30대가 되었습니다. 인터넷 쇼핑과 대기업이 운영하는 공장형 마트의 등장으로 부모님의 마트 사업은 사양길에 접어들었습니다. 부모님은 예전처럼 용돈을 주지 못하는 상황에 이르렀지만 A씨의 식습관은 그대로이고 체중은 어느덧 135kg, 가까스로 중소기업에 취업을 하기도 했지만 막상 월급을 받으니 이건 학생 때 받던 용돈보다도 작은 것 같아서 인터넷에서 보던 세상과의 거리감을 느끼며 퇴사를 반복합니다. 그런 A씨도 자신의 몸에 한 번쯤 생각을 해보기도 합니다. 그런데 길어야 2주, 주로 다이어트 열풍이 불 때라거나 연애 프로그램에 나오는 이들이 부러울 때 말이죠. 35년의 삶이 만든 A씨의 정신력은 힘든 것을 견디지 못하는 상태, 덧붙여 식탐의 유혹을 못 이기는 상태였습니다. 무서운 것은 본인이 특출나다는 헛된 생각을 갖고 있다는 겁니다. 유튜브에서 부자 되는 법, 주식 대박 사연자, 코인 등의 영상을 보니 노력해서 땀 흘리는 인생이 시시해 보이는 상황에 이르렀습니다. 그렇게 코인 열풍 때 부모님 몰래 대출을 받아서 5천만 원을 코인에 투자했고 결과는 참혹했습니다. 별풍 쏘기를 너무 하고 싶은데 돈은커녕 5천만 원의 빚이 생긴 135kg 초고도비만 A씨. 자, 이제부터 A씨를 위한 해결책에 들어갑니다. 제가 제시해드리는 해결책이란 쉽지 않은 일들입니다. 어쩌면 A씨에겐 정말 불가능한 일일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확실한 건 이 힘든 일을 하지 않으면 당뇨 전 단계가 아닌 당뇨 확정을 받을 겁니다. 그리고 그때는 늦어요. 지금 하는 것보다 10배는 더 힘든다는 거 기억하시고 지금 이 순간부터 시작하셔야 합니다. 첫 번째로는 허황된 꿈을 버려라 입니다. 30대 중후반에 성공을 이루신 분들은 누구보다도 10대, 20대를 치열하게 보내셨던 분들입니다. 그분들이 미래를 위한 투자를 무시해서는 안 된다는 거죠. A씨의 경우 미래를 위해 투자를 한 게 하나도 없어요. 그저 인터넷 글들을 보며 허황된 꿈을 가지고 있습니다. 잘 되는 사람들은 소수입니다. 인터넷에 잘 되는 사람들 글만 보이는 이유는 잘 안 되는 사람들은 글을 쓰거나 노출하기를 꺼려 합니다. 그렇기에 잘 된 사람들만 보이는 것이고, 우선 방정리부터 해보는 걸 추천드려요. 방이라는 공간은 나라는 사람을 가장 잘 나타내는 공간이거든요. 방정리를 하다 보면 내가 어떻게 살아왔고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 조금은 눈에 보이게 됩니다. 두 번째로는 작은 것부터 차근차근 이겨내자라는 이야기를 해드리고 싶어요. 대단한 다이어트를 한 방에 하려고 생각하지 말고 A씨의 경우는 기상시간, 잠드는 시간을 지키는 것부터 시작해야 합니다. 배가 고프니까 잠이 안 오네, 취침을 위해서 야식 이런 거 없습니다. 취침 시간에는 무조건 자야 합니다. 핸드폰 내려놓으시고요. 그리고 기상시간 조금만 더 자고 이런 생각이 들 때면 그냥 바로 벌떡 일어나셔야 합니다. 이 시간들을 지키게 되면 자연스럽게 아침, 점심, 저녁 드시는 시간을 규칙적이게 정할 수 있고 간식과 탄산 음료 등은 절제하거나 자제할 수 있는 스타트라인에 서게 됩니다. 이걸 시시하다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요. 초고도 비만자들의 경우 이것만 잘 지켜도 20kg 정도는 금방 빠집니다. 복싱 선수들은 원투가 기본 중에 기본이지만 훌륭한 예술로 치부되는 만큼 기본기가 중요합니다. 35세면 다행히도 아직 창창한 나이입니다. 하지만 외모는 사람을 판단하는 큰 기준이 되는 것이 우리의 현실이죠. 아버지께 한번 물어보세요. 마트 직원을 뽑을 때 탄탄한 체형의 사람과 고도비만인 사람이 면접을 오면 둘 중에 누구를 뽑으시겠어요? 라고 한번 물어보세요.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대단한 건 없어요. 우선 손톱, 발톱, 머리부터 정리하세요. 아마 A씨는 머리와 손톱 발톱이 방치되어 있을 겁니다. 이 조언만 따라 하셔도 인생은 달라질 거예요. 그리고 이 영상을 보고 계신 10대 자녀를 두신 어머니 아버님, 절대 자녀분들에게 오로지 사랑만 주지는 마세요. 사랑과 함께 엄격함을 주세요. A씨를 이렇게 만든 건 A씨 부모님입니다. 먼저 솔선수범 해주셔야지 자녀도 영향을 받아요. 잔소리도 당당하게 하시려면 책이라도 펼쳐놓으시고 신문이라도 들고 하셔야지 자녀들이 책상에 앉는 시늉이라도 하지 않을까요? 타이거 우즈와 손흥민 선수는 날 때부터 천재가 아니었습니다. 부모님께서 환경을 만들어주신 거예요. 그리고 이 영상을 보고 계신 10대 학생분들, 제발 하나만이라도 제대로 하세요. 내 길이 공부가 아니다라면 다른 길을 찾으셔도 되고요. 하지만 제대로 하셔야 됩니다. 게임의 길이 있다면 페이커씨처럼 피나는 노력을 하세요. 이도 저도 아닌 애매하게 하면 나중에 다 안 됩니다. 그리고 부모님과 꼭 대화하세요. 세 번째 조언은 안 되는 취업 준비는 과감히 정리하라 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손자병법에도 나와 있어요. 지는 싸움은 하지 말라고 써 있습니다. 이미 A씨 본인도 알고 있잖아요. 지금 취업 준비하기 위해 공부하는 거 의미 없잖아요. 다행히 부모님이 마트를 하고 계시고 인원 절감까지 하는 마당이면 지금 바로 소매를 걷고 부모님 일을 도와주세요. 사장 아들이라고 근무하느니 마느니 하지 말고 말단 직원으로 들어가서 차근차근 월급을 받으면서 일하셔야 합니다. A씨에게 마지막으로 한 말씀 드리겠습니다. 사람들은 모두 스스로의 천국 아니면 지옥을 만들고 살아갑니다. A씨는 어떻게 생각하실지 몰라도 A씨는 현재 지옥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러나 이제부터 A씨가 만들어갈 미래는 천국일 겁니다. 막상 가보시면 마음이 좋을 거예요. 그런데 그 길을 꾸준히 걸어가는 것은 정말 힘들 겁니다. 그래도 A씨, 지금 뒹굴고 계신 그 지옥 이젠 벗어나셔야죠. 그러니까 말씀드린 세 가지 지금 바로 시작하세요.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사연 읽어주는 트레이너 사읽트 사연자를 찾습니다. 비만인으로 살아온 인생 그리고 앞으로의 꿈 세밀하게 적어서 메일로 보내주시길 부탁드립니다. 또한 본인의 얼굴을 가린 일상사진 3장도 함께 첨부해서 주세요. 채택되신 사연은 익명 처리되어 소개되고 비만 탈출 조언과 10만원의 사례비를 드립니다. 감사합니다.